알파랑 오메가가 실수도 순허수도 아닌 복소수래. 오메가 하면은 우리 그 60도짜리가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걸 일단 이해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고, 디귿만 하면 돼요.
네.
실수도 순허수도 아닌 복소수래요. 그러니까 뭐 A도 0이 아니고 뭐 B도 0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알파 오메가 바 마이너스 알파 바 오메가. 둘이 무슨 관계죠?
켤레복소수.
켤레복소수 관계인가요?
네.
그럼 이 친구를 A 플러스 BI라고 하면 결과는 뭐가 나오죠?
오, 네.
2bi가 나오나요? 그러니까 이 친구 무슨 말 하는 거야? 알파, 오메가 바. 얘가 순허수냐 라고 묻는다는 것은 너가 B값이 0이 될 수 없느냐 라고 묻는 거지. 이해가요? 될 수 없나요?
네.
B가 0이면 무슨 수죠?
0.
실수죠. 그러니까 얘가 실수면 너와 너의 차가 뭐가 돼요? 0이 되죠.
네.
이해가니? 얘 실수일 수 있어 없어? 있죠.
그쵸?
오메가가 뭐면 돼요? 알파바면 되지 않아요?
네.
아니면 알파곤, 알파면 되죠.
그러니까요.
디귿은 그러면 틀렸죠.
아, 틀렸어요? 아,
기억에 디귿이지.
그러네.
어허, 자연수 AB에 대하여 1 플러스 AI분의 루트 B의 4제곱이 마이너스 1이래요. 이때 1 마이너스 AI분의 마이너스 루트 B의 10제곱은 형태 보니까 여러분 대충 뭔가 이런 형태가 보이지 않아요? 이런 느낌 아닙니까? 물론 A가 루트 3이고 B가 4면 이런 느낌도 줄 수는 있죠. 근데 그 형태가 얘가 루트 B로 나온 거 보니까 대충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죠? 그리고 여기 몇 제곱을 했어요? 4제곱을 했죠. 4는 3의 배수도 아니에요. 6의 배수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30도, 60도와 관련이 거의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45도와 관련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쌤이 했잖아요, 여러분. 4제곱해서 1, 그 양의 실수가 되는 게 어디 있죠? 얘네 아니에요, 얘네?
네.
4제곱해서 음의 실수가 되는 건 얘네라고 하지 않았어요? 맞지?
네.
이해가요? 자, 요 친구 바꿔볼게. 바꿔볼게. 이거 이해가니? 역수잖아. z분의 1은 z바다.
이해 가니? 물론 오류가 있어요. 어떤 오류가 있죠? 이 친구가 거리가 1이어야 이런 얘기가 가능한 거야. 근데 봐봐. 4제곱 했더니 몇이 됐대?
마이너스.
4제곱을 했는데 거리가 1이래. 거리가 1이었다 라는 얘기지. 거리가 1이었어야 4제곱을 해도 거리가 1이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1, 즉 단위원 위의 점이죠. 단위원 위에 있는 점 특징이 뭐야? Z, Z바가 1인 거잖아. 그러니까 Z분의 1이 뭐랑 같아? Z바와 같잖아. 그러니까 이 친구는 루트 B분의 1 플러스 AI란 친구의 역수죠.
네.
그러니까 얘를 Z라고 하면 얘는 Z분의 1이잖아. 그럼 Z바와 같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해됐니?
네.
그러니까 얘랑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가 너 아니면 너 아니면 너 아니면 너라는 거지.
네.
근데 지금 보니까 루트 B는 양수잖아. 이해되니?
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지금 양수지.
네.
그러니까 얘네 말하는 거지, 얘네. 이해 가니? 그럼 B가 몇이야? 2고요. A가 풀마 루트, 풀마 1이죠. 풀마 1. 이렇게. 이렇게 돼줘야 A가 1일 때 여기가 되죠? 2분의 1 마이너스 I. A가 마이너스 1일 때 루트 2분의 1 플러스 I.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두 친구를 이야기하는 거지. 근데 AB가 자연수야? 그럼 얘가 1이라는 거지. 따라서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가 되면서 얘가 여길 말하고 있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1 마이너스 ai분의 마이너스 루트 b의 10제곱이네. 자, 가볼게. 1 마이너스 i분의 마이너스 루트 2죠?
네.
자, 역수 때리면서 켤레 가면 되죠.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플러스 i의 10제곱이죠. 그럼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인가요?
<clears throat> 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여기야? 마이너스 135도인가? 이 친구 4번 돌면 어디야? 여기라고 했잖아 방금.
네.
그럼 8번 돌면 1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거 10 아니라 2인 거죠. 8제곱이 1이잖아. 그럼 이거 하면은 두 번 하면 여긴가요?
네.
탕탕. 답은 I 이렇게 되는 거지. 기본풀이가 뭐야? 기본풀이가 뭐야? 4제곱을 하는 거야.
4제곱을 해서 A와 B를 구해. 그걸 그냥 추론으로 퉁친 거지. 그렇지? 일단 여기서 여러분 처음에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거리야. 4제곱을 했는데 1이 됐다? 아, 얘는 거리가 몇이다? 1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둘 필요가 없이 거꾸로 뒤집으면서 켤레 때려도 같겠구나. 라고 해서 루트 b분의 1-ai의 4제곱이 마이너스 1이다까지 오고, 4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친구는 여기 위에 있는 친구들이다. 45도 관련이다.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생각하고 너네가 자연수라며?
네.
그치? 그러면 4제곱해서 얘라는 것은 얘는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풀, 마, 얘구나. 풀, 마, 얘구나. 그러니까 루트 2니까 b는 2고 1-i니까 a는 1이구나. 가져가서 요 친구를 대입하면 얘도 역수 때려야 되네. 역수 때리면서 켤레 하고 마이너스가 위로 올라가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네. 아, 135도 마이너스 135도네. 그러면 이 친구는 4제곱하면 여기가 되는 친구였어. 그러니까 8제곱하면 1로 오겠네. 그러니까 4제곱해서 180도가 됐으니까 8제곱하면 360도가 될 거다 이거지. 지금 여기까지 오네. 그럼 얘는 10제곱은 뭐랑 같다? 10제곱은 제곱과 같네. 그럼 2제곱하면 90도니까 답은 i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결국에 이런 고난도 문제로 갈수록 복소평면에서 돌리면 쉬워지는 문제가 굉장히 많다는 거야.